자면서 들으면 더 편안한 야담과 옛날이야기. 오늘은 기생을 그리워하는 선비의 지고지순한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남원에 있는 한 마을에 양석이라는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모에게 집과 재산을 물려받아서 어느 정도 풍류를 즐기고 살았지요. 양석이의 넓은 도량과 훌륭한 품성 덕분에 동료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복잡한 나랏일은 뒤로하고 술과 대화로 즐기는 것이 예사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료들이 양석이가 여자도 없이 혼자서 즐기는 것 같아 걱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복의 양석이, 자네도 이제 슬슬 혼처를 찾아봐야 하지 않겠나?
혼처는 무슨, 난 그저 자네들과 함께 술 마시며 얘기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네.
이 사람아, 우리가 언제까지 자네하고 놀아줄 수는 없지 않겠나? 나중에 늙어서 후회하지 말고 얼른 색시를 찾으라 이 말이야.
양석이는 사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면서 혼자가 되었답니다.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남자 잘못 만나서 첩살이를 하다가 1년 전에 세상을 떠났지요. 여동생이 그렇게 유명을 달리하면서 여자를 만나는 일에 대해 겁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옳거니 내가 얼마 전에 한양 근처에서 명기 한 명이 있다는 말을 들었네. 자네 혼처 알아보고 싶지 않거든 그 명기라도 한번 만나보게.
이 사람이 그게 할 말인가? 나한테 색시 못 붙여서 그렇게 안달이더니 이제는 기생과 한바탕 놀아보라 이건가.
그러지 말고 한번 만나보게나.
양석이는 동료의 제안에 갑자기 호기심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동료가 말한 대로 최근 매화라는 기생이 한양에서 유명했지요. 소문으로는 얼굴에 흐르는 그 새끼 때문에 남자들이 줄을 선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남자는 매화 한번 보고 싶다고 기방 앞에서 밤새 기다렸다는 것이었습니다.
허허, 그거 참 얼마나 예쁘길래 그 정도란 말인가.
양석이는 바람도 쐴 겸 말을 타고 한양으로 떠났답니다. 마침 친척이 한양에 큰 거처를 마련하고 있어서 숙식도 문제가 없었지요. 그리고 그렇게 유명하다는 기방에 도착했습니다. 소문대로 다른 기방과 달리 남자들이 유독 많이 보였답니다. 양석이도 매화를 만나고 싶다고 했더니 일주일을 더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기생 만나려고 일주일이나 기다리라니 세상 말세구먼.
양석이는 친척과 함께 모처럼 사냥과 술을 즐기면서 일주일을 보냈지요. 숙취 때문에 물을 벌컥벌컥 마시던 양석이는 쓰개치마를 쓰고 찾아온 여인들이 갑자기 찾아오는 바람에 깜짝 놀랐답니다. 바로 기방에서 보낸 여종들이었지요. 예약한 날짜가 바로 내일이니 준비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거 참 기생 만나는 날을 미리 찾아와서 알려주기도 하고 참 친절한 기방일세 그려.
그런 양석이도 막상 매화를 만난다고 하니 긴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방에 들어가기 전에 옷매무새를 다시 한번 가다듬는 것이었지요. 그렇게 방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매화가 들어왔습니다. 양석이는 소문으로 듣던 매화를 보고 그만 숨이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듣던 대로 얼굴에 흐르는 새끼가 보통이 아닌 것이었습니다.
선비님, 딱 봐도 여인 한번 제대로 만나보지 못한 순진한 선비님이네요.
양석이는 그제야 겨우 입으로 숨을 내쉬는 것이었습니다.
진정하십시오, 선비님. 벌써 이렇게 사경을 헤매시면 어찌합니까?
양석이는 대답도 하지 못하더니 이제는 숨을 헐떡이는 것이 아니겠어요. 매화는 양석이의 손을 따스하게 잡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선비님, 숨 쉬십시오. 숨.
매화가 양석이의 가슴에 손을 대더니 같이 심호흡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이는 여전히 매화가 과연 이승 사람이 맞는지 볼을 꼬집고 싶을 정도였답니다. 동료들이 왜 그렇게 매화를 만나보라고 했는지 그제야 이해할 수 있었지요. 매화는 남자들의 욕정을 끌어올리는 외모였습니다. 단아한 외모의 여인들과는 달리 야성녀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이었지요. 매화는 조신한 태도를 보였지만 그 요망한 새끼는 숨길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이는 매화가 부축해주면서 겨우 술상 앞에 앉았습니다.
한잔하시면 몸이 좀 누그러들 것이옵니다.
전통주가 목을 타고 내려오자 매화 말대로 조금씩 안정을 되찾았답니다.
비록 많은 여인을 만난 건 아니지만 그대는 정말 이승 사람이 아닌 것 같소. 어찌 그리 이쁜 것이요.
그럼 제가 꼬리 7 달린 구미호라도 되는 건가요?
미소도 어찌나 예쁜지 양석이는 처음으로 매화를 안고 싶었답니다. 매화도 눈치를 채고는 안주를 천천히 입안에 넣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최근에 이곳 고추 농사가 아주 잘 됐사옵니다. 맵지 않으니 한번 드셔보시지요.
고추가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화가 젓가락으로 큰 고추를 하나 집더니 천천히 입안에 넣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양석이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고추를 입안에 넣고 요리조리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이는 침을 꿀꺽 삼켰죠. 매화의 그 요사스러운 눈빛에 또 한 번 숨이 넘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매화는 고추를 콱 깨물었고 양석이는 건들지도 않았는데 괜히 몸을 수그리면서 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선비님, 전 그저 술과 안주를 건네드린 것뿐이온데 어찌 그리 땀을 흘리시는 겁니까?
그러게 말이오. 고추 농사가 잘 됐다고 한 것뿐인데 왜 내 몸이 뜨거워지는지 모르겠소.
매화가 미소를 짓더니 술상을 구석으로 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등불을 후 하고 불어서 끄고는 그윽한 눈빛으로 양석이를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매화가 옆으로 바싹 다가오니 양석이는 숨을 삼키고 말았지요.
선비님, 아직도 그렇게 긴장이 되십니까?
아닙니다. 그저 낭자가 워낙 예뻐서 고개를 돌릴 수가 없습니다.
매화의 손길이 양석의 어깨를 스쳐서 점점 아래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옆구리 살에 매화의 맨손이 스치자 몸이 움찔거렸지요.
선비님, 이것 좀 보세요. 어쩌다 이렇게 커지셨나요?
부끄럽소이다 낭자.
다 어른으로서 거쳐야 할 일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매화는 그 따스한 손길을 거두고는 양석이의 그것에 주저앉았답니다. 양석이는 매화의 절구질 덕분에 평생 잊지 못할 뜨거운 밤을 보냈지요. 다음 날 아침 양석이는 매화를 끌어안고 놔주지 않았답니다.
낭자, 이렇게 떠나보낼 수 없소.
선비님도 참, 제가 그렇게 보고 싶으시면 다시 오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양석이는 그날 이후로 매화 생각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술과 친구만 있으면 평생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는 믿음이 무색해지는 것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주막에서 한잔하고 있는데 험상궂은 사내들이 씩씩거리는 것이었습니다.
자네 충청도 목사 고씨라고 하는가?
잘 알다마다 나름 재산이 풍족해서 기생들을 품고 살았다고 하던데.
이 사람아, 그건 옛날 일이고 그 고씨라는 남자가 알고 보니 재산을 모두 탕진했다네.
아니, 그게 무슨 말인가? 그 많은 재산을 어디다 탕진했다는 게야? 설마 노름이라도 했단 말인가?
노름이라면 목사 신분 이용해서 어떻게든 재산을 되찾아올 수도 있겠지. 사실 기생 하나 때문에 그 돈을 다 썼다지 뭔가.
아니, 대체 어떤 기생이길래 그 많은 재산을 다 줬다는 게야?
이름이 매화라고 하네. 최근에 한양에 와서 난리가 났다지 뭔가.
양석이는 매화 얘기가 들려서 귀를 기울였지요. 두 사내 말대로라면 고씨뿐만 아니라 상주에 살고 있는 여씨도 매화 때문에 재산을 모두 탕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고씨는 마음가짐이 허랑한 면은 있었지만 부모가 물려받은 재산 덕분에 나름 풍류를 즐기고 살았지요. 매화에게 흠뻑 빠진 이후로 3년 안에 모든 재화를 써버리고 떨어진 옷의 한 필에 나귀로 처량하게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여씨 역시 풍족한 장사치였지만 매화를 만난 이후로 다 떨어지는 옷과 신발 한 켤레뿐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모두 들은 양석이는 두 사내를 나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보시오, 당신들은 그럼 두 사내가 재산을 탕진한 것이 매화의 농간 때문이라는 거요?
아니, 당신은 누군데 시비를 거는 거요?
내가 바로 어제 매화를 만나고 왔소. 절대 그런 여인이 아니니 해코지 그만두시오.
양석이는 두 사내의 해명도 듣지 않고 친척의 거처로 돌아갔습니다. 들어와서 생각해봐도 괘씸한 자들이었지요.
아니, 매화를 만나본 적도 없으면서 어찌 저리 모략할 수 있단 말인가.
양석이는 당장이라도 매화를 만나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지만 또 예약을 하고 기다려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보름을 기다리고 해가 뜨자마자 바로 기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던 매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이는 너무 당황스럽고 화가 났지요. 알고 보니 인천에서 대부호로 유명한 최영감이 데려갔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체 최영감이 누구길래 설마 매화가 돈에 팔려갔다는 건가?
양석이는 매화의 사연을 듣기 위해 기방 안에 죽치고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안타깝게 지켜보던 매화의 동료가 조용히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으나 매화는 그만 잊으십시오.
왜 그런 말을 하는 게요?
무슨 기대를 하고 그렇게 죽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혹여 매화를 사랑한다더니 잊지 못하고 그리워한다더니 그런 것이라면 관두십시오.
그러니까 왜 그런 말을 하냐는 게요.
왜긴 왜요? 돈에 팔려간 거 아니겠소. 평생 호강시켜준다고 하니 이제 기생 노릇할 이유도 없다 이거 아니요?
그런 말 마시오. 매화는 그런 여인이 아니었소.
아니, 도련님은 매화를 얼마나 안다고 그런 말을 하시오. 장사 방해하지 말고 당장 나가시오.
양석은 결국 최대감의 거처를 찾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기방에 있어봤자 소득은 없는 것 같았지요. 양석은 곧장 친척집으로 돌아와 최대감을 수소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틀 전에 출발했다고 하니 서두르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았지요. 양석은 친척의 만류에도 간단한 차림을 하고 최대감을 쫓았습니다. 주막에 들렀을 때도 목만 축이고 다시 걸음을 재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비가 쏟아지는 바람에 노파가 사는 집에 들르게 됐습니다. 노파는 몸을 덮어줄 수건을 내주고 따뜻한 차까지 건네주었지요.
감사합니다, 어르신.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친절을 베푸시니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말게. 그런데 어디를 그렇게 급히 가시나?
제가 급히 가고 있다는 것을 어찌 아십니까?
보아하니 채비라고 하기에는 엉성하고 지친 기색도 완연해서 그러하오.
눈썰미가 있으시군요. 실은 매화라는 여인을 찾기 위해 이렇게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방금 누구라고 하였소?
매화라고 하였습니다. 혹시 아는 여인입니까?
그러자 노파의 얼굴이 일순간 굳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친절히 웃던 얼굴이 갑자기 사색이 되니 양석도 당황스러웠지요. 그런데 노파는 언제 그랬냐는 듯 얼굴에 다시 미소가 번지는 것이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십니까? 안색이 좋지 않으십니다.
미안하오. 최근에 지병이 다시 도지는 바람에 가끔 이러하오. 걱정할 만한 일은 아니니 염려 마시게. 그럼 그 매화라는 여인은 어디 있는지 아시오?
정확히는 모르오나 데리고 간 사람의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노파는 친절하게도 양석의 잠자리까지 마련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수건과 차를 내줄 때만 해도 아주 상냥해 보였는데 지금은 왠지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은 의아했지만 쉬지 않고 걸어오는 바람에 몹시 지쳐 있었지요. 다음 날 양석은 아침 일찍 일어나 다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문이 열리면서 아주 곱게 차려입은 여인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유정이라고 하옵니다. 조모님이 아침 식사를 내오라고 하였습니다.
재워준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끼니까지 채워주시는군요. 정말 감사히 먹겠습니다.
유정은 어려 보였지만 그 태도와 말씨가 아주 조숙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이는 매화 생각으로도 정신이 없었지만 몸이 지쳐 있어서 그런지 곱게 차려입은 유정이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도련님, 혹시 괜찮으시다면 함께 가면 안 되겠습니까? 저 역시 도련님처럼 인천으로 갈 일이 있습니다.
저와 말입니까?
양석이는 갑작스러운 제안에 난처했지요. 유정은 아름다웠지만 지금 당장은 매화 만날 일만 생각하고 있었으니까요.
허락하신다면 채비는 저희가 마련하겠습니다. 조부님께서 손녀딸 홀로 떠나는 것이 걱정돼서 그리하는 것이니 이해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제가 더는 사양할 수가 없겠습니다.
양석이는 어쩔 수 없이 유정과 함께 인천으로 출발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매화를 보고 싶은 양석은 유정에게 신경 쓸 여력이 없었답니다. 유정도 그런 양석의 마음을 잘 아는 건지 크게 내색하지 않고 묵묵히 따라오는 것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다시 비가 쏟아졌습니다. 주막에 들른 양석이는 유정을 돌아보며 조심스럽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낭자, 지금까지 아무 불평 없이 따라와 주니 고맙구려. 인천에는 왜 가는지 알려주실 수 있겠소?
그런데 유정이 대답은 하지 않고 눈물을 글썽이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낭자, 왜 그러시오? 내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소?
그런 것이 아니오라 도련님에게 죄를 짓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오? 왜 낭자가 나한테 죄를 짓는단 말이오?
실은 제가 인천을 가는 이유는 그 매화라는 여인 때문입니다.
낭자가 매화를 아시오?
알고 보니 유정은 매화 때문에 패가망신했다는 고씨의 딸이었습니다. 주막에서 두 사내가 얘기하던 그 고씨였지요. 양석처럼 부모에게 재산을 물려받고 풍류를 즐기며 살다가 매화라는 기생에게 푹 빠져서 거지가 됐다는 그 남자였습니다. 양석은 그제야 노파가 왜 갑자기 불편해졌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아들을 3년 만에 거지로 만든 매화가 얼마나 미웠을까요? 당장이라도 양석에게 진실을 알려주고 싶었지만 매화를 만나 복수하기 위해 꼭 참았고 손녀딸과 상의의 본심을 숨기고 따라온 것이었습니다.
그럼 왜 끝까지 숨기지 않고 지금 말해주는 것이오?
도련님도 다른 남정네들처럼 기생한테 반해서 정신이 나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도련님은 매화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화의 목숨을 원하지만 그 사랑만큼은 존중하옵니다.
낭자의 아버지를 그렇게 만든 여인이 정말 매화가 맞소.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소.
매화라는 이름을 쓰는 여인은 단 한 명뿐이옵니다. 저를 막고 싶으시다면 지금이 기회이옵니다.
낭자, 제발 이러지 마시오.
양석은 유정을 만류하다 손을 잡고 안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유정은 갑자기 복받쳐서 눈물을 쏟아내는 것이었지요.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는 유정이 너무나 가여운 것이었습니다. 양석은 유정의 기개에 감복하여 입술을 훔치고 말았답니다. 유정도 그간 양석이 보여준 사랑의 의지 때문이었는지 그대로 바닥에 누워 양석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갈구한 두 사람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밤을 보낸 것이었지요. 양석과 유정은 서로 말없이 인천으로 조용히 출발했습니다. 주막에 들러 목도 축이고 식사도 했지만 서먹한 분위기는 어쩔 수 없었지요. 그러다 유정이 돌에 걸려 넘어질 뻔하자 양석이 안아주면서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이틀 뒤에는 얼굴만 보면 웃음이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양석의 감정은 복잡할 수밖에 없었지요. 지금까지 매화만 보겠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유정이 곁에 없으면 불안해지는 것이었습니다. 매화에게 복수하겠다는 유정의 의지는 변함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못다한 말로 서로 끙끙 앓는 중에 드디어 최대감이 머문 곳을 찾아냈습니다. 내일이면 인천 항구에서 배를 타고 울릉도로 떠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매화는 역시 최대감의 돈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양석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현실에 고개를 숙이고 말았지요. 하지만 여기까지 온 이상 매화는 꼭 만나야 했습니다.
낭자, 내가 먼저 매화를 만나보겠소. 내가 돌아올 때까지 복수를 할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오. 낭자가 죄를 짓는 일은 참아볼 수가 없소.
도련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도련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제 목숨 따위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제 아버지를 그렇게 만든 원수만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면 저는 어떤 죄도 달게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조모님을 생각하시오. 낭자가 없으면 조모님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단 말이오.
유정은 처음으로 자신을 염려해주는 남자의 손을 잡고 다시 한번 눈물을 흘리는 것이었습니다. 매화는 최대감과 함께 시장을 둘러보고 있었지요. 양석은 최대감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뒤로 몰래 다가가 뒤에서 몰래 만나자고 속삭였습니다. 매화는 놀라면서도 호기심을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도련님은 여기까지 대체 어떻게 왔습니까?
낭자, 시간이 없으니 딱 한 가지만 묻겠소. 혹시 고시 성을 가진 선비를 기억하시오?
매화는 고개를 가로젓는 것이었습니다.
도련님도 아시다시피 저를 찾으러 오는 낭군들이 한두 명입니까? 그렇게 말하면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양석은 자초지종을 모두 설명하였습니다. 유정은 걱정된 나머지 말하지 않았고 우연히 만난 노파가 고씨의 어머니였다는 말만 하였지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합니다. 도련님은 제가 보고 싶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걱정돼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닙니까?
양석은 뜨끔했지요. 그제야 유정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결국 양석은 매화에게 모두 털어놓는 것이었습니다. 매화는 겁을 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유정이라는 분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으나 도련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때문에 패가망신한 남자들은 제가 알기로는 한 명도 없습니다. 3년 동안 저에게 돈을 쓴 남자도 없었고요. 아마 매화라는 이름이 워낙 유명하니 그 남자를 기만한 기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매화에게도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 할머니 병치레를 하고 있었지요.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방법은 기방으로 가는 것뿐이었습니다.
도련님, 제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유정이라는 분이 온다면 당당히 제 입장을 전하겠습니다.
양석은 불행 중 다행으로 여기고 유정이 있는 거처로 돌아왔습니다. 유정은 처음으로 포근한 미소를 지으며 양석의 품에 안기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바짝 긴장하던 양석도 마음이 스르르 녹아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도련님, 아까 매화가 하는 말을 모두 들었습니다. 저에게 늘 다정한 아버지가 그렇게 되셨다고 하니 조부모님과 친척들은 생각하지도 않고 멋대로 굴었습니다. 도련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애꿎은 매화만 해치고 저 또한 벌을 받을 뻔했습니다.
양석과 유정은 손을 잡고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족쇄에서 해방된 것처럼 기분이 좋았답니다. 날이 저물자 시장에서는 불꽃놀이가 시작됐습니다. 양석과 유정은 불꽃놀이와 마주하며 진한 키스를 나누었답니다. 인연이라는 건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필연이 우연을 만드는 것일까요? 양석은 매화라는 기생에게 푹 빠졌지만 우연히 유정이라는 여인을 알게 되면서 진짜 사랑에 눈을 뜬 것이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옷자락만 스쳐도 인연을 살릴 줄 안다고 했습니다. 야담과 옛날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혹시 우연히 운명으로 받아들여지는 날이 있으셨나요?
야담과 옛날 이야기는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